씨발 아칼리 두 장 <laughs> 와, 할루 거기에 낚였어. 아 미치겠네. 나 채팅 개빠르길래 뭐지? 딱 그것만 어차피 내용은 못 보고 그냥 이게 올라가는 것만 보이거든요.
비타민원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원래 초밥 먹으면 딱경치인데 은수저 먹어서 초밥전에 딱경치였음.
아 그래? 아 어쩐지 씨. 그래 이거 원래 알잖아. 롤체 하는 사람들은 그죠? 전판 빌드업 진짜 잘했는데 그죠? 저라는 쓰레기에게 기회를 한번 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번 판은 길게 해서 화력치를 느끼게 해줘.
알겠습니다 누나. 이번 판은 길게 해서 파렵지를 느끼게 해드릴게요. 이거 누가 이기려나? 원래는 제가 이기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클러치 당할 것 같은데. 아 물감옥 좆됐다. 나이스 뚱청 클러치. <laughs> 배치 데미지 700 좋았죠? 네. 어? 아니 이거는 빌드는 최강인데? 컨탈리널? 오 이게 베스트인데? 막 이렇게 해서 앞배치 앞타리나로 들어봅시다. 장난치는 게 아니고 진지하게 이렇게 빌드업 타다가 연승하고 나중에 레이트 7하트 한번 먹는 거 어때? 10KD 일단은 각 보자고. 떠야지. 그러니까 선발자가 거기에 맞게 떠야지. 헤라리도 잔상 아니냐고. 그러게 슈발. 너무 세서 그냥 이거 컨트리가 의미가 없네. 그죠? <laughs> 컨트리 내리는 게 낫겠다. 그죠? 이게 헤라리도 잔상이요. 드디어 나오네. 너무 세서 그죠? 호이는 슈발. 냉수 샤워 좀 하자고. 아, 진짜로 이번 판까지 병신짓 하면 진짜 한 번만 샤워하고 올게요. 아 제스의 뒤집기판 너무 좋아요. 아, 나 이거 진짜로. 아이고 왜 골드 증강을 줘. 해지 같은 거 먹을까요? 아이고 차 한 대 뽑고. 잠깐만. 야, 이거는 과연 파렵지의 선택은 60초 뒤에 공개됩니다. 잘해. 아, 제이스 잘해. 제이스 잘해. 병신인데? 아, 판돈을 잘못 올렸네? 그럼 파는 게 맞아. 세트를 팔 수는 없으니까. 컨트리는 안 해. 레이트 시파트 할 것이요. 포션이요? 건강관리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아, 피관리 증강이나 주지. 다같이 앙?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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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음악은 우리를 살아 숨쉬게 싸움은 가치가 있어.
니코 3개 vs 파렵지 10하트. 누가 이길까요? 궁금합니다, 저도. 넷카이. 갑시다. 뭘 판돈을 익시련해서 뒤집게 먹어야지. 고석. 아이고. 앞라인 솔라리. 서풍은 쓰고 싶진 않은데. 순교자 할까요? 버러지들 많으니까. 아, 갑자기 존나 세졌어. 그죠? 그냥 이게 템 게임이라서. <laughs> 네, 깔끔하네. 뒤집개니? 야, 이거 갈아줘. 슈발. 아, 야, 애들 죽어. 진짜로.
때가 왔군.
어? 아이고, 칼 좋네. 까비. 300 왔습니다. 파렵지는 한 말은 지키는 새끼. <laughs> 그죠? 300으로 깔끔하게. 하트도 있고 비트도 있고. 인간 쓰레기 파렵지에 하트를 100% 만드는 법. 고소와 뒤집개 슛. 이익 실현 도장. 아.
작별의 키스라도 날려줄까? 우린 하나의 영혼이 아니다. 수많은 영혼이지.
그냥 너무 세잖아. 이렇게 죽이기 싫어. 뒤집게 줘. 야, 이거 잠깐만, 너무 세게 패겠는데? 뭐야 이거는. 내다 껴. 라위에 라위 줘버리기. 찍사 왜 안 나와? 찍사템 예쁜데. 고급 샌드백. 폰에 갈면 생기지 않냐고? 갈 수 있으면 갈아봐. 저건 나도 못 갈아. 야, 힘 조절 안 되는데? 아이고 씨. 아으, 조개는 그냥 씨. 죽겠다 애들 씨. 3하트까지 내릴게요. 아, 이즈 요링 내려야 되고. 아니 그냥 너무 세네 씨. 아니 진짜 너무 세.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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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겼지. 이기면 300? 그래, 이렇게 이기자. 근데 못 이길 것 같아서 하는 얘긴데. 그냥 reroll 쳐서 이겨 그러면? 그러자, reroll 쳐서 이기자. 야, 지면 3하트가 맞는데 그죠? 이기자. <laughs> 씨발. 더샤이를 무시하면 안 되는 이유. 아니 진짜 5코 이성 몇 갠데. 내가 진짜 이래가지고 요즘에 됐다. 300이다. 뒤집게 주세요. 어묵 하나 쓰는 게 맞는데. 아닌가?
안 찍었지? 여기는 너무 쉽다. 애초에 기물수가 많아서 그냥 상대가 안 되네요. 미안해 죽겠어, 미안해 죽겠어 여기는 슈발. <gasps> 아니 또 없어? 아 근데 여기서 뜰 수도 있으니까 내셔는 좀만 기다려봅시다. 잠깐만, 아 잠깐만, 진짜 오케이임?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오코 삼성 안 볼게요 일단은.
거긴 너! 춤출까?
현옥이 누나 없어. 현옥이 누나 넣어야 되네. 요릭 이성이면 할만하지 않을까? 야 10파트 만들고 그냥 딱 게임 끝나겠다. 그죠? 이게 왜 쓰지 않니 슈발. 델타 하나 남겨두고. 아마 여기 보상에서 장로에서 받을 수 있을 듯? 10파트. 10파트 통계를 내가 또 올리네. 만약에 크림 먹으면. 오늘 처음으로 1등 하다니. 슈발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 미친 새끼인가. value deck은 못 이기네 이러고 앉았네. 지금 10레벨 value 10 value deck인데 그죠? 양심이 있어야지 씨발. <laughs> 더샤이로 씨발 이거 이기면 안 되지. 지금 오코 이성이 1개, 2개, 3개, 4개, 5개에다가 이즈리얼 찬템 들어가 있고 템 다 빵빵한데. 리븐에 눈 돌아간 새끼들의 양심이 그니까 돌아갔다니까. 이 새끼 리븐인데 이거 왜 지지? 뒤집개니? 왔습니다. 야, 한 턴 버텨주냐? 화렵지의 염원 10파트가 왔습니다. 직스 버려도 이길 것 같은데. 직스의 루시안까지 버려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뒤질 것 같은데 10파트인 채로. 애매하다. 모데야 해줘라. 너 모데잖아. 모아 되잖아. 오. 아칼리! 네이스! 믿고 있었다고! 별거 없네요. 예.
까비. 깔끔하게 8식 10하트로 1등까지 한 턴 받네 슈발. 하, 아쉬워라. 아, 일라오이 삼성은 아쉬운 게 아니고 그냥 10하트를 한 턴 번 게 너무 아쉬워. 그죠? 아이오닉스 딜로 잡아버리기. <laughs> 아, 존나 빡치겠지. <laughs> 좆될 뻔했네. 아니 카스 삼성이어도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아, 샤워 안 해도 되겠지? 아, 13레벨인데 슈발 카스 이러고 앉아있는데 언제 죽일 거야. 받긴 했는데 이건 뭐 똥 싸고 똥 안 닦은 10하트요. 그죠? <laughs> 아니 슈발 10하트를 받았는데, 아, 그죠?